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동의대학교 대학 일자리 플러스 센터에서 여러분에게 유익한 정보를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청년 고용 정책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안내드리고자 하니까 한 25분 정도 되는 영상인데 여러분들 집중해서 잘 들으시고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니 꼭 여러분의 혜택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청년 고용 정책이란 청년들이 안정적인 일자리를 찾고 경제적으로 독립할 수 있도록 일자리, 주거, 교육, 복지문화, 참여 권리를 지원하는 정책입니다. 고용정책이라고 해서 꼭 일자리와 취업과 관련된 정책이라고 생각하시는데 금전적인 부분, 한마디로 돈 버는 부분까지 지원되는 부분이 다 함께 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관심 가지고 오늘 들어보시면 유익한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청년고용정책은 크게 네 가지 파트로 나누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돈 버는 청년고용정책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돈 아끼는 청년고용정책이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돈 모으는 청년고용정책, 그리고 경험 쌓는 청년고용정책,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눠서 말씀드리고 플러스 알파 굉장히 여러분에게 도움되는 마지막 한 가지 더 제가 추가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파트, 돈 버는 청년고용정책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돈 버는 정책 첫 번째로 국민취업지원제도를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국민취업지원제도는 크게 취업지원 서비스와 구직 촉진 수당으로 나누어집니다. 취업 지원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이 졸업을 앞둔 졸업 예정자 시기부터 졸업을 하고 바로 취업을 하면 좋지만 만약에 미취업 상태가 시간이 흘러가는 경우에 여러분들이 국민취업지원제도, 뭐 줄여서는 국취라고도 표현하는데요. 이 부분에 여러분 이 제도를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취업지원 서비스는 크게 상담, 교육, 알선 이 세 가지로 나누어서 진행이 됩니다. 먼저 상담을 통해서 여러분이 전공을 살릴 건지, 여러분이 원하는 건 무엇인지 이런 것들을 먼저 상담사가 충분히 이해를 하고요. 그 다음 여러분이 혹시 4년간 대학을 다니셨지만 추가로 교육이 필요하다면 무료로 진행되는 교육, 국가에서 지원되는 교육을 추천해 줍니다. 그리고 교육이 끝나는 시점쯤에 알선, 양질의 취업 정보를 여러분과 매칭을 해서 여러분이 바로 취업으로 나아갈 수 있게 지원되는 서비스입니다. 다음은 구직 촉진 수당인데요. 구직 촉진 수당은 뭐 쉽게 말하면 뭐 대상에 따라 조금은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내가 졸업을 했는데 만약에 미취업 상태라면 한 달에 뭐 식사비도 좀 들어갈 거고 학원비라던가 책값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좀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월 50만 원씩 최대 6개월, 그래서 한 300만 원 정도 지원이 되고요.
이 국민취업지원제도는 여러분의 유형에 따라 1유형, 2유형으로 나누어지는데 유형에 따라 지원 금액이 조금 더 주기도 하고 뭐 조금 차이가 있으니까 여러분이 관심을 가지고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은 바로 신청하는 건 아니고 국민취업지원제도라는 제도를 통해서 여러분이 내가 취업지원 서비스도 받을 수 있고 그리고 구직활동 수당도 좀 받을 수 있다. 이 정도만 이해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2025년에는 좀 새롭게 달라진 게 빈 일자리 업종이라고 해서 국가에서 지정한 빈 일자리 업종에 취업을 하는 경우에는 훈련 참여 수당과 취업 성공 수당이 대폭 확장이 됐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잘 챙겨보시면 굉장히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이 됩니다. 자, 두 번째는 부산시 디딤돌 카드입니다. 부산에 거주하는 미취업 청년이 구직 활동에 전념할 수 있도록 경제적으로 지원해주는 그런 제도입니다. 사회진입 활동비라고 보시면 되는데 월 30만 원씩 6개월간 지급이 됩니다. 오, 대단하죠, 그죠? 그런데 아쉽게도 올해는 이 카드가 마감이 되었습니다. 근데 이 대부분의 이런 카드와 정책은 3월, 4월, 5월 정도에 안내가 되고 마감이 되거든요. 내년에도 분명히 있을 테니 여러분들 기억하셨다가 꼭 신청을 하시면 좋겠다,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부산 청년 일하는 기쁨 카드입니다. 요거는 이제 재직자분들, 여러분들이 졸업을 하고 취업을 만약에 하셨을 때 신청할 수 있는 제도인데요. 이거는 1인당 100만 원의 현금이 아니라 복지 포인트를 지원해 줍니다. 그 복지 포인트로는 문화여가라든지 자기개발이라든지 건강관리, 이 세 개 분야에 대해서 여러분이 돈이 들잖아요. 그걸 지원해주는 부분인데 요것도 일단은 뭐 올해는 마감이 되었다고 하는데 이건 여러분이 취업을 하고 신청을 해야 되는 거니 부산 청년 일하는 기쁨 카드라는 제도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면 굉장히 좋겠다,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청년 도전 지원 사업입니다. 뭐 줄여서 청도지 사업이라고도 합니다. 표현이 조금 그런데요. 구직 단념 청년의 사회활동 참여 의욕 고취를 위한 맞춤형 프로그램을 제공한다. 여기서 구직 단념 청년이라는 표현이 여러분 입장에서는 조금 생소하고 조금 부정적으로 들릴 수도 있겠습니다. 여러분 이 표현 자체에는 너무 신경을 쓰지 않으셔도 되는데, 여러분이 예를 들어서 목표로 하는 취업 준비를 열심히 하시다가 만약에 좋은 결과가 나오기도 하지만 이게 경쟁률도 높고 워낙 준비할 것들이 많다 보니 간혹 조금 힘든 순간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 너무 지치지 말고 여러분들이 너무 뭐 예를 들어 마음을 내려놓지 말라, 이런 차원에서 진행되는 사업인데, 이 사업은 크게 단기, 중기, 장기로 나누어집니다.
단기는 5주 이상의 교육이고요. 중기는 15주 이상, 장기는 25주 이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는 취업 지원 교육뿐만 아니라 뭐 예를 들어서 여러분의 스트레스 케어라든지 만들기라든지 요리라든지 정말 지역별로 알찬 프로그램이 잘 만들어져 있거든요. 그리고 이 교육을 참여하는 것만으로 단기인 경우에는 50만 원의 수당, 중기인 경우에는 150만 원의 수당, 장기인 경우에는 250만 원까지 참여 수당도 지급이 되니까 여러분 입장에서는 교육과 참여 수당까지 받을 수 있는 훌륭한 제도니까 이것을 참여하지 않을 이유가 없을 것 같아, 이런 말씀을 제가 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돈 아끼는 청년 고용 정책입니다. 자, 돈 아끼는 정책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볼까요? 첫 번째로 국민 내일 배움 카드입니다. 국민 내일 배움 카드. 5년간 300에서 500만 원 정도의 한도 내에서 고용노동부로부터 인정받은 적합훈련 과정을 수강하는 경우에 훈련비의 일부 또는 전액을 지원합니다. 대상은 실업자, 근로자, 회사를 다니면서도 받을 수 있어요. 특수형태 근로종사자, 자영업자, 대학생도 받을 수 있는데 대학생의 경우에는 당연히 졸업을 앞두고 있는 상황이 되겠죠. 그죠? 자, 고용24라는 국가 사이트, 여러분들의 채용 정보와 고용과 관련된 취업 준비와 관련된 많은 정보들이 나와 있는 고용24 사이트에서 어떤 훈련 과정들이 있는지 탐색이 가능하니까 여러분들이 이 학교를 다니면서도 지원받을 수 있는 부분이니 교육을 하는 데는 돈이 들잖아요. 시간도 들고 에너지도 들고 여기에서 지원을 받는다면 돈을 아낄 수 있지 않을까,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K 디지털 트레이닝입니다. 자, K 디지털 트레이닝은 말 그대로 지금 새롭게 이제 최근 몇 년 전부터 쫙 부상하고 있는 산업 있죠. AI, 클라우드, 반도체, 로봇과 같은 첨단 산업, 그리고 디지털 분야에 취창업을 희망하는 이제 희망자들을 위해서 다양한 훈련 과정을 제공하는 직업훈련 사업입니다. 국민 내일 배움 카드를 발급받은 사람이라면 누구든지 수강이 가능하고요. 물론 뭐 교육비가 교육마다 천차만별이겠지만 이런 AI라든지 IT 관련 교육은 교육비가 좀 굉장히 비쌉니다. 고가의 수강료를 여러분에게 자부담 없이 지원을 해줍니다. 그리고 훈련 장려금과 특별훈련 수당까지 지급해주니까 여러분 입장에서는 꼭 참여를 하면 좋겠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뭐 출석률 80%, 출석률 80%를 뭐 이런 국민 내일 배움 카드와 K 디지털 트레이닝에서는 요구하거든요. 그래서 출석률만 잘 참여하신다면 뭐 이 지원금을 받는데 크게 문제가 없겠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자, 다음으로는 정장 대여 서비스입니다. 여러분, 요즘에는 어떤가요? 신입사원으로 이제 입사를 해서 출근을 하더라도 정장을 입고 일하는 경우가 예전보다는 많이 줄어들었지만 취업을 해서 정장을 입는 경우에는 내가 정장을 하나 준비를 해야 되겠죠. 그런데 이 단순히 취업 준비 면접 단계에서 면접, 이제 정장, 이거는 면접 한번 보고 잠깐 단기간 내가 볼 건데 정장을 구매하는 것은 조금은 부담스러울 수 있겠다라는 아이디어에서 착안된 정책인데요. 만 15세에서 34세 부산인, 부산에 거주하는 취업준비 청년이라면 누구나 이 정장 대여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름은 드림 옷장이라는 제도인데요. 자, 한 번 대여할 때 3박 4일 동안 빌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1인당 1년에 최대 5회까지 무료로 대여해 줍니다. 어떻게 신청하냐면 부산 일자리 정보망에서 예약 후에 지정업체에 신분증만 들고 가시면 여러분에게 정장을 대여해 주는데요. 아주 세심한 정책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면접을 보러 가는데 물론 직무적인 부분에서 여러분이 준비하신 부분과 이 기업에 취업하기 위해서 내가 조사한 내용이 정말 많을 거잖아요. 그런데 이 외적인 나의 모습이 좀 깔끔하게 정돈된 모습을 보여주면 더 좋잖아요. 그래서 이 부산시에서 준비한 정장 대여 서비스, 드림옷장 서비스도 여러분이 잘 활용하신다면 돈 아끼는 정책으로 <laughs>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다음으로 돈 아끼는 정책은요. 먼저 청년 국가기술자격 응시료 지원 부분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국가 이제 기술 자격증을 취득을 하는데 뭐 아무래도 돈이 많이 듭니다. 그죠? 예. 이 시험도 한두 개만 치는 게 아니라 또 시험을 쳐서 한 번에 붙을 수도 있지만 조금 만약에 한번 떨어지게 되면 또 지원해야 되고 응시료가 굉장히 부담이 되는데 우리 공공기관이죠. 한국산업인력공단에 등록된 국가기술 자격증 시험과 관련해서 응시료를 50%까지 절반을 지원해주는 제도입니다. 정말 좋죠, 그죠? 그런데 1인당 1년에 3번까지 한도를 가지고 있고요. 지원 예산은 소진시까지 지원이 되는 부분이니 여러분들 이 부분도 놓치지 않고 꼭 제가 활용했으면 좋겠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이 청년 국가기술자격 응시료는 큐넷이라는 홈페이지에 접속해서 희망 국가자격시험 접수하고 결제하기 화면에서 지원 신청하기 버튼을 눌러서 가능합니다. 만약에 뭐 버튼이 없는 경우에는 지원이 불가한 자격증이니까 그렇게 확인하시면 되겠다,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돈 아끼는 정책 마지막입니다. 부산 청년 10,000원 문화패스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여기 화면에 보시면 10,000원 내고 11만 원 공연 관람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한마디로 예를 들어 내가 10만 원짜리 뮤지컬을 내가 보고 싶어요. 그런데 그 뮤지컬이 이 문화정책과 부산 청년 10,000원 문화패스 정책과 연동이 되어 있다고 했을 때 여러분은 10,000원만 결제를 하면 나머지 9만 원을 부산시에서 대신 결제를 해주는 시스템입니다. 너무 좋죠, 그죠? 네. 그런데 이거는 오늘이 지금 이 영상을 여러분이 언제 보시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지금 이 영상을 촬영하는 건 5월 20일 정도거든요. 그런데 5월 28일 10시부터 신청을 시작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5만 원짜리 신청이 뭐 예를 들어 신청이 되실 수도 있고 10만 원짜리가 신청되실 수도 있는데 그 한도 안에서 한번 여러분이 지원받을 수 있는 부분이 이잖아요. 청년분들은 이런 문화 혜택을 누리는데 이 아무래도 입장료 이게 좀 부담스러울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을 꼭 한번 여러분이 신청하셔가지고 꼭 혜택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취업 준비하시는데 힘든 부분을 조금 위로도 좀 받고 힐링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면 좋겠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부산 청년 만원 문화패스는 부산 청년 플랫폼 청년지대 홈페이지에서 여러분 참고하시면 좋겠다, 이 말씀을 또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돈 모으는 청년 고용 정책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미 이 청년 도약 계좌라는 것은 굉장히 인기가 좋습니다. 아무래도 이 부분은 여러분이 취업을 하고 난 다음에 목돈 마련을 하는데 아마 도움이 되는 정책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즘 여러분 은행 여러분이 만약에 저축을 하더라도 저축하고 나서 여러분 만기가 돼서 뭐 한 달에 20만 원씩 30만 원씩 적금 들잖아요. 근데 이제 1년 만기를 하고 나서 돈을 찾을 때 보면 이자가 어떻게 많은 걸로 알고 계십니까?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1년을 해도 이자가 한번 10,000원이 될까 말까 뭐 요 정도 그런 상황인데요. 청년 도약 계좌는 정부에서 야심차게 준비한 우리 청년들이 목돈을 잘 만들어라. 쉽게 말하면 회사에 들어가서 이 청년 도약 계좌를 만들었다는 것은 이 회사를 조금 더 오래 다닐 수 있게 장기 근속을 유도하는 제도라고 봅니다. 돈으로 여러분을 뭐 이렇게 이거를 회사를 오래 다녀야지 적금 들었을 때 뭐 이자를 많이 준다 이런 개념보다도 한 회사에 취업을 했을 때 힘든 순간들이 많이 오잖아요. 뭐 3년, 7년 뭐 이렇게 뭐 슬럼프가 온다고 하는데 한 회사에 3년에서 그래도 5년 정도, 길게는 한 6, 7년 정도를 다니다 보면 분명히 전문성이 생길 겁니다. 그렇게 되면 이직을 할 때도 여러분의 이직 전문성이라든지 여러분의 몸값이 좀 탄탄하게 좀 굳어지는 부분이 있는데 아무래도 정부에서는 여러분의 조기 퇴사가 굉장히 좀 걱정이 되는 부분일 겁니다. 조기 퇴사 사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직무 미스매치, 내가 이 일인 줄 알고 입사를 했는데 전혀 다른 일을 좀 뭐 시키더라. 아니면 내가 이런 상황은 좀 알고 입사를 했는데도 회사를 다니다 보니까 이 부분이 내가 좀 힘들어서 못 다닌다. 예를 들면 출퇴근 거리가 너무 멀다든지, 아니면 내가 조금 주말에는 쉬지만 평일에는 조금 야근도 할 수 있다는 걸 알고 갔지만 야근이 너무 힘들다든지 이런 부분 때문에 퇴사할 수도 있는데, 그런 것들을 떠나서 여러분들이 조금 힘내시고 이렇게 좀 국가에서 지원해주는 이 저축 청년 도약 계좌를 통해서 이 금전적으로 힘을 좀 많이 내시라, 이런 차원에서 준비된 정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내용을 한번 볼까요? 청년의 중장기 자산 형성 지원을 위해서 정책형으로 금융상품을 만들었습니다. 은행들하고 연계가 된 거죠. 자, 만기는 5년입니다. 그러니까 최대 60개월까지 넣을 수 있는 적금이에요. 자, 그리고 월 한도 금액도 정해져 있습니다. 최대 얼마? 70만 원까지 넣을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그런데 이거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제 어느 정도 수준의 회사에 이제 입사를 하시는지에 따라서 분명히 차이가 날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이 차등에서, 그리고 여러분이 혼자 사시는지 가족분들과 함께 사는지 또 가족분들의 소득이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들에 따라서 미묘한 차이는 있습니다만, 제가 일단은 한 분 한 분을 제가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의 상황을 미래 상황이라 예측할 수는 없어서 제가 한번 샘플로 계산을 한번 해봤어요. 맥스의 경우를 한번 볼게요. 월 70만 원이죠. 월 70만 원, 5년이니까 60개월을 내가 납입을 했다고 쳤을 때 원금이 얼마죠? 76, 42죠. <laughs> 네, 4,200만 원입니다. 4,200만 원. 그런데 5년 후에 내가 수령할 때 물론 차이는 있을 수 있습니다만 약 4,800만 원 정도를 수령하게 됩니다. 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그러면 내가 5년 동안 적금을 넣었는데 원금이 4,200만 원인데 찾는 돈이 4,800만 원이야. 대충 한번 계산해 봐요. 그럼 1년에 얼마예요? 그러니까 이게 5년 동안에 이자가 600만 원 정도가 되는 거예요. 그럼 1년에 이자가 120만 원 정도가 되는 거예요. 아까 일반 적금 한 달에 한 30만 원, 뭐 20만 원, 30만 원을 넣더라도 이자가 1년에 여러분 정말 2만 원 정도 채 되지 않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laughs> 말도 안 되는 이자죠. 1년에 120만 원의 이자를 줍니다. 어마어마하죠. 그죠? 그러면 이게, 그리고 월 70만 원 60개월이 현실적으로 예를 들어 좀 힘들다라고 봤을 때, 물론 지금 넣고 있는 친구들 많습니다. 하지만 조금 낮춰볼게요. 만약에 내가 월 50만 원을 3년 36개월 동안 내가 넣는다고 쳤을 때, 그럼 50 곱하기 36개월이겠죠. 그러면 원금이 한 1,800만 원 됩니다. 1,800만 원. 그런데 실수령액을 보니까 계산기를 이렇게 보니까 한 2천만 원 정도, 2천만 원이 조금 안 됐어요. 1,996만 원 정도. 그럼 200만 원 정도잖아요. 그렇다 하더라도 상당한 이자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뭐 지금 4학년인 경우에는 빠르면 올해 말 내년 초에는 여러분 취업을 하실 거잖아요. 그래서 청년 도약 계좌 이 6글자는 꼭 기억을 하시면 아마 여러분 돈이 정말 쌓이는 정책을 여러분이 활용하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는 마지막이죠. 경험 쌓는 정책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취업을 하시려고 하면 기업에서 여러분들에게 요구하는 바가 굉장히 많습니다. 뭐 스펙도 많이 요구할 거고요. 그리고 우리 지금 하려는 이 직무에 대해서 얼마나 이해하고 있고 준비를 했고 관련 경험을 가졌는가, 그리고 또 우리 회사에 대해서 얼마나 이해하고 있는가, 로열티 부분까지 여러분을 굉장히 검증하려고 하는데, 이 검증되는 단계에서 여러분이 여러분을 어필할 때 가장 효과적인 게 뭐냐면, 시대가 많이 변해서 최근 이슈로 봤을 때 여러분이 지원하는 분야의 직무와 유사한 경험, 관련된 경험을 해보는 것이 가장 사람을 뽑는 그 구인처 입장에서는 가장 좋아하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일을 비슷한 일을 벌써 해본 거야? 대학생인데도? 이런 개념이겠죠. 취업 전인데도. 자, 그러면 여러분 학과에 따라서 실습을 할 수 있는 학과가 있을 수도 있고, 개인적으로 조금 욕심을 내서 우리 동의대학교에는 IPP 사업단 같은 것들이 있죠. 한 학기 정도를 학교에서 회사에 나가서 내가 일을 하면서 학점과 경험과 급여 이 세 마리 토끼를 모두 얻는 IPP 사업에 참여할 수도 있는데, 내가 만약에 졸업을 임박하거나 졸업을 했는데도 내가 그런 직무와 관련된 경험을 쌓지 못했다면 지금 화면에 나와 있는 미래 내일 일경험 사업에 참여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오늘 모든 것들을 설명드리긴 어렵지만 프로그램 유형으로는요, 인턴형이 있고요, 프로젝트형이 있고 ESG 지원형이 있고 기업 탐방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짧게는 하루 이틀짜리 탐방형부터 인턴형 같은 경우에는 뭐 3개월 정도, 뭐 2개월, 3개월 동안 회사에서 인턴을 실제로 진행하는 이런 게 종류별로 다양하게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의 상황에 맞게끔 참여하셔서 일경험을 쌓으시면 좋겠다. 그래서 이 미래 일경험 사업의 핵심은 직무 경험을 여러분이 확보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참여 수당도 받을 수 있다는 아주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혜택이 있으니까 꼭 한번 참여해 보시면 좋겠다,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청년 일자리 도약 장려금인데요. 이건 이제 기업과 청년에게 모두 주는 혜택이에요. 그래서 기업들 입장에서도 만약에 청년들을 많이 채용하면 기업에서도 어떤 혜택을 받으면 좋겠다, 그죠? 중소기업 입장에서. 그래서 유형에 따라서 또 기업 입장에서는 취업 애로 청년을 정규직으로 채용했을 경우에 국가에서 지원해주는 부분, 이런 부분도 있고 여러분들도 뭐 지원받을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 청년 일자리 도약 장려금 이런 것도 있다. 이 정도 여러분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여러분 총 4가지 영역으로 나눠서 여러분에게 청년고용 정책을 말씀드렸습니다. 청년고용 정책은 오늘은 뭐 고용노동부에서 진행하고 있고 또 부산시에 맞는, 그리고 취업준비생인 여러분들, 그리고 잠시 후면 여러분들 곧 취업하실 거잖아요. 여러분이 사회초년생이 되셨을 때에 또 지원받을 수 있는 정책, 이런 것들만 추려가지고 한 10가지에서 한 12가지 정도를 여러분에게 보여드렸습니다. 그런데 이 영상을 물론 잘 보셨겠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면 또 여러분이 지금 3학년이실 수도 있고 뭐 또 내년이 되면 없어지는 정책이 있을 것이고 또 새로 생기는 정책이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언제든지 내가 궁금할 때 상담을 통해서 나에게 맞는 청년고용 정책을 좀 소개해 줄 수 있는 곳이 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요. 자, 우리 동의대학교에는 대학 일자리 플러스 센터가 있습니다. 이제 동의대학교 학생이라면 대학 일자리 플러스 센터를 모르는 분이 거의 없을 거라고 봅니다. 만약에 오늘 처음 이 영상을 통해서 대학 일자리 플러스 센터를 접하신 분들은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대학 일자리 플러스 센터는 크게 저학년들에게는 진로 상담, 물론 고학년도 진로 상담 받을 수 있습니다. 취업을 앞둔 취업 준비, 졸업 예정자들에게는 이력서 자기소개서 클리닉과 면접 컨설팅, 그리고 학교 교내외 우수한 채용 정보를 취업을 준비하고자 하는 학생들에게 매칭해 줌으로써 우리 동의대학교 학생들이 더욱더 취업을 잘할 수 있게 도와주는 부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위치는 우리 동의대학교 가운데 보면 로터리가 있잖아요. 그 로터리, 버스 정류장 있는 로터리에 보시면 18번 건물 창의관이 있습니다. 창의관 1층에 위치하고 있고 거기에 가시면 여러분 단과대학별로 담당하는 컨설턴트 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담당 컨설턴트를 찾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 지금 화면에 보이시죠? 인문사회과학대학의 세 분의 컨설턴트, 상경대학의 두 분, 의료보건대학의 한 분, 그리고 공과대학의 네 분, 그리고 소프트웨어 융합대학의 한 분, 그리고 예술디자인 체육대회에 이렇게 한 분이 여러분 담당하고 계세요. 지금 만약에 처음 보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딱 멈추시고 연락처를 빨리 캡처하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졸업생 특화 담당자도 한 분 계시니 졸업을 하고 만약에 취업하는 데 도움을 받고 싶다면 언제든지 여러분 도움받을 수 있다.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대학 일자리 플러스 센터는 고용24 사이트에 접속하셔서요. 취업 지원, 취업 역량 강화 이 카테고리를 따라오셔서 우리 학교 취업 지원실에서 동의대학교를 검색해서 상담 신청을 하시면 담당 컨설턴트가 여러분에게 연락을 하셔서 최종 상담 일정을 조율하게 됩니다. 그러면 방문하셔서 상담을 받을 수 있다. 그리고 가면 줄 설 수가 있으니까 꼭 미리 상담 신청하고 방문을 하시기를 제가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급하게 달려왔습니다. 오늘은 동의대학교 대학 일자리센터와 함께하는 청년고용정책에 대해서 여러분 알아봤습니다. 여러분에게 유익한 국가에서 준비한 그리고 부산시에서 준비한 정책이 많으니 여러분 잘 활용하셔서 취업 성공하시고 부자 되시는데 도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영상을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